안녕하세요. 시니어 여러분 반갑습니다. 무엇을 하며 어떻게 살아야 할지 막막한 인생 이막에 대해 솔루션을 제시하고 고민을 나누는 시니어 소통 전문가 정태용입니다. 예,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이에요. 스마트하게 모바일 쇼핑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니어 여러분, 마트 많이 가시죠? 특히 퇴직 후에 사모님하고 손자, 손녀들하고 많이 가시죠? 저도 한 일주일에 한 번 이상 가는 것 같습니다. 근데 마트는 왕복 시간이 참 많이 걸리죠. 특히 또 주말에는 교통체증도 많고 주차하는데 시간이 한참 걸리죠. 요즘 또 마트는 워낙 대형 마트라 해갖고 쇼핑하는데 시간이 꽤 걸립니다. 시식 코너에 가서 시식 맛있다고 또 담고, 또 세일 코너 가면 또 사다고 담고, 그러다 보면은 생수 한 통, 파 한 단 사러 갈라 했다가 5, 6만 원 훌쩍 넘어요. 그리고 결제하고 난 다음에 이제 박스에 물건 담고 집에까지 들어 올리려면 좀 힘들죠. 근데 최근에 시니어 엄지족들이 요즘 많이 생겨서 모바일 쇼핑을 상당히 많이 한다 하네요. 근데 왜 그들이 모바일 쇼핑을 많이 할까? 제가 한번 여쭈어봤습니다. 모바일 쇼핑을 하다 보면 즉시 할인도 되죠. 또 포인트도 막 제대로 쌓이죠. 집에까지 무료 배송 다 되죠. 또 제일 중요한 거는 소파에 앉아서 <laughs> 누워서 스마트폰을 얼마든지 그냥 물건을 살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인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카톡은 SNS 이런 것들은 많이 쓰는데 아직도 모바일 쇼핑하는 게 상당히 어렵게 생각하시는 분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아주 싸고 쉽고 편리한 모바일 쇼핑몰 위메프를 소개 한번 해드릴까 합니다. 예, 위메프 쇼핑 간단히 소개해드리면요. 서울시 50 플러스 재단처럼 베이비 부머들에게도 일자리 창출을 할 뿐더러 시니어의 특화된 서비스까지 가지고 있는 쇼핑몰이더군요. 제가 한번 사용해 봤는데 아주 좋더라고요. 네네네. 그리고 1월 1일 날 3월 3일 날, 뭐 월과 날짜가 겹치면 또 특가 세일을 하고, 안 겹쳐도 5일에는 뭐 어린이데이, 19일에는 19데이, 뭐 주간 특가, 타임 특가, 한 달 내내 특가 세일을 하더군요. 그러다 보니까 싸게 구입할 수 있는 상품들이 너무 많아서 좋았었습니다. 이렇게 좋은 모바일 쇼핑몰을 시니어 여러분들에게 차근차근 잘 설명해 드릴 테니까 잘 활용하시고 행복한 쇼핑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위메프 설치하는 방법부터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셔서 자, 위메프 입력하시면 예, 이렇게 이제 설치할 수 있습니다. 저는 설치가 됐기 때문에 열기로 해서 자, 위메프 하도록 하겠습니다. 설치되신 분은 바탕화면으로 들어가시면 이렇게 위메프 아이콘이 뜨죠. 네. 자, 그럼 이제 회원가입 한번 해봅시다. 네. 자, 맨 밑에 상단에 있는 사람 모양 표시 클릭하시면 네, 회원가입 절차가 나옵니다. 자, 회원가입 클릭하세요. 네, 개인 구매 회원, 사업자 구매 회원 있는데 개인 구매 회원 클릭하시면 예, 이메일 예, 입력하시고, 뭐 요즘 이메일 뭐 잘 모르시는 분 혹시나 있으시면 카톡에 들어가시면 요즘 내 프로필에 이메일 다 나와 있어요. 시니어분들은 깜빡깜빡 하시는 경우도 있는데 요즘 또 음성 메시지로 녹음해 놓으셨다가 자기 카톡, 본인 카톡에다가 보내면 좋아요. 자, 비밀번호는 영문 숫자 조합해서 6에서 15자 이내 하시면 돼요. 입력하시고, 그 다음 비밀번호 다시 확인하시고, 이름 입력하시고, 생년월일 네, 입력하시고, 휴대폰 입력하시고, 성별 남자, 여자, 그 다음에 전체 동의, 가입하기 클릭하시면 됩니다. 아주 쉽죠. 제가 보니까 다른 데 우리가 회원가입 많이 하는데 상당히 복잡한데 아주 간편하네요. 참 좋네요. 자, 이제 회원 가입을 했으면 자, 이제 회원 가입을 했으면 상품 검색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품 검색은 맨 상단에 막대기 위메프 옆에 보면 검색창 있죠. 네, 검색창에 제가 이제 자주 사용하는 이제 생수, 자, 제주 삼다수 검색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제 친구들은 삼다수 생수를 모바일 쇼핑에서 많이 사용하는 것 같아요. 뭐 생수 외에 화장지, 뭐 반려견 사료라든지 모래도 많이 사용하는데 저는 제주 삼다수 클릭하도록 하겠습니다. 클릭. 예, 이렇게 제주 삼다수가 클릭되고 상품이 선택이 됐죠. 그 다음 구매하기를 클릭하시면 네, 장바구니 담기 즉시 구매가 나오는데, 예, 장바구니 담기는 마트에서 우리가 물건을 카트에 넣듯이 모바일 쇼핑에서도 바구니에 넣는 그런 형태가 똑같습니다. 나중에 두 통을 살 때 하기 위해서 한목에 구매를 하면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일단 옵션에 제주 삼다수 6팩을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미 이거는 클릭을 선택됐고, 자, 20팩짜리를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 장바구니 담기. 네, 조금 전에 장바구니 하나 담았고 두 개를 담았는데 장바구니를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예. 네, 무료 배송 12팩짜리와 삼다수 생수, 예, 두 가지 지금 장바구니 담았죠. 그리고 구매하기를 클릭하면은, 예, 저는 미리 회원가입이 되어서 제 구매 정보와 받는 사람 정보가 같이 이렇게 떠 있는데, 처음 구매하시는 분은 본인 인증 절차를 밟아야 돼요. 그리고 이제 본인 인증 절차가 확인되면 기본적인 개인 정보가 이렇게 뜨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자, 이까지 상품 이제 검색을 하셨으면 다음은 이제 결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결제 방법은 뭐 원더페이도 있고 신용카드, 무통장, 휴대폰 결제, 실시간 결제 상당히 많은데, 제가 생각해보니까, 제가 사용해보니까 원더페이 결제가 가장 편하고 좋은 것 같아요. 신용카드는 가끔 사용하다 보면 ISP 결제해라 뭐 하다 보면은 시니어분들이 또 불편하다고 잘 안 쓰시는 경우가 있는데, 위메프에서 직접 개발한 원더페이를 사용하시면 상당히 편리하고 좋습니다. 단 3초 만에 결제가 되던데요. 저도 원더페이를 계좌를 만들었습니다. 자, 그러면 원더페이 결제 계좌하는 방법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단에 보이는 원더페이를 클릭하시면 간편 계좌 이체가 나오죠. 네, 간편 계좌 이체를 클릭하시면 이용 약관이 나옵니다. 자, 전체 동의 후 확인 누르시고, 자, 이름, 자, 휴대폰 입력하고 이제 인증번호 받기 하시면 됩니다. 인증번호를 발송하셨고, 자, 인증번호가 떴죠. 자, 644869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완료. 그러면 이제 등록할 은행을 선택해 주세요 하고 나오죠. 뭐 농협도 있고 국민은행, 기업은행 다양히 많은데 저는 은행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이름 뜨고 계좌번호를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고 난 후에 이제 ARS로 또 인증을 해야 됩니다. 아주 보안이 잘 돼 있네요. 자, ARS 인증 전화를 요청합니다 하면 ARS 인증하기를 클릭하세요. 자, 이제 전화가 왔죠? 네, 전화를 받으시고 본인이 아니면 다른 사람이 절대 할 수 없게 됐습니다. 자, ARS 이제 인증이 완료됐으면 이제 결제 시 필요한 비밀번호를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비밀번호 설정은 숫자 6자리만 하시면 됩니다. 네, 이제 모든 게 이제 다 끝났습니다. 이제 자동으로 원더페이로 이제 결제할 수 있도록 되었습니다. 자, 원더페이 이제 뭐 비밀번호 다 설정하셨고, 이제 원더페이로 제가 구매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조금 전에 제가 생수 2통 장바구니에 담아 놨죠. 네, 하나, 둘. 자, 구매하기를 클릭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결제 정보. 여기 이제 구매자 정보는 회원 가입할 때 입력해 놓으시면 다 됩니다. 그러나 받는 사람 정보는 본인 같으면 본인 정보를 입력하면 되고, 다른 사람 같으면 본인이 직접 입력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아까 배송 메시지도 부재시 휴대폰 연락 바랍니다. 제가 했죠. 자, 원더페이로 제가 이제 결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더페이를 클릭하시고, 자, 모두 동의하고 구매하기 클릭하면, 자, 이렇게 나오죠. 이제 제 계좌번호의 금액이 보안이 안전한 누구누구님의 계좌입니다 하고 이렇게 나오죠. 그리고 이제 비밀번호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이제 제 비밀번호를 입력하고 이제 확인 버튼 눌렸습니다. 누르면 이제 바로 결제가 됩니다. 자, 원더페이 참 쉽죠. 딱 3초 됩니다. 3초. 아, 원더페이 정말로 놀라운 페이입니다. 놀랍습니다. 예. 이제 어디 배송은 어떻게 되는지 확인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예, 배송 확인 방법도 참 쉽죠. 자, 항상 앞에서 강조했듯이 마이 페이지에 사람 표시 항상 확인하시라 했죠. 거기에는 모든 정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저희 정보, 내 정보가. 자, 오른쪽 밑에 사람 버튼 클릭하시면, 자, 밑에 보면 배송 중인 상품에서 트럭 클릭하시면 됩니다. 제가 이제, 예, 사과 예전에 배송 구매를 했는데 배송이 완료됐지만 여기를 클릭하시면, 예, 주문 정보, 받는 사람, 뭐 배송 상태 이런 내용이 다 나옵니다. 자, 이제 배송 충분히 확인하셨죠? 그래서 위메프는 경기도 광주에 물류 창고가 직접 있어서 그 당일로 배송되는 거는 바로바로 당일날 배송을 위해서 원두 배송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생필품 위주로 당일 사용할 수 있는 물건들은 직접 물류 창고를 잘 활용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위메프 뭐 모바일 쇼핑 상당히 싼 모바일 쇼핑인데 더 싸게 할 수 있는 노하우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메인 화면 가시면 쭉 올라가시면 쿠폰 혜택이라고 나오죠. 예, 클릭하세요. 클릭하시면, 예, 브랜드별로 많이 나옵니다. 뭐 생필품, 뭐 다양하게 이래 서울 선물 다 나옵니다. 이거 클릭하셔갖고 다운 받으시면 됩니다.
그 식품류를 자주 산다면 마트 리빙 쿠폰 다운받으시고, 뭐 건강 다이어트가 필요하시면 건강 다이어트 쿠폰 다운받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10,000원치 사면 2,000원 할인해 준다니 상당히 좋죠. 한번 다운 받아 볼까요? 예, 다운 제가 한번 받아 보겠습니다. 예. 그리고 카드사별 할인 혜택도 많다고 하네요. 꼭 챙기시고요. 특히 첫 구매 시에는 파격적인 혜택이 있으니 놓치지 마세요. 예, 쿠폰 할인 혜택 잘 활용하셔서 쇼핑 노하우 계속 간직해 주시기 바랍니다. 위메프에는 시니어들을 위한 다양한 서비스가 있는데요. 첫 번째 텔레마트 서비스에 대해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텔레마트 서비스는 전화로 편리하게 주문하는 서비스인데요. 카톡과 문자, 텔레마트 카탈로그를 받아보고 원하는 상품 번호로 하시면 됩니다. 그 카탈로그에는 원하는 상품이 주문 번호가 있기 때문에 그 주문 번호를 상담원에게 알려주시면 대행 서비스 하는 거예요. 자, 제가 금주 상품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다양하게 상품들이 있죠. 여기에 바로 전화하는 부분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네, 전화번호가 뜨죠? 예, 이 전화번호로 전화를 하면 상품에 대해서 상세하고 친절하게 대행해주는 서비스입니다. 자, 다음은 나이 검색 서비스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올해 무술년이죠. 무술년 무리 없이 슬슬 잘 풀려야 되는 한 해인데요. 우리 또래들이 뭘 가장 많이 사용하는지 궁금 안 하세요? 네, 올해 시니어 황금개띠, 특히 61세 황금개띠 분들을 나이 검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엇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지. 자, 검색창으로 가셔서, 자, 올해 나이가 61세니까 61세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양한 상품들이 나오죠. 특히 생수, 예, 화장지, 뭐 사과 이런 것들 제가 많이 사용하는 물건들이 많이 나오네요. 요즘 시니어들이 모바일 쇼핑을 워낙 많이 하기 때문에 이런 카테고리를 통해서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참 좋은 서비스네요.
자, 모바일 쇼핑 참 쉽죠? 네, 제가 뭐 설명을 많이 드렸지만 무거운 제품, 상품들, 예, 생필품이나 제철 식품 이런 것들 내 손 안에 다 있어요. 스마트폰 안에. 그리고 한두 번 사용하시면 이제 뭐 카톡 쓰는 것처럼 아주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오늘부터 모바일 쇼핑 잘 활용하시고 행복하고, 예, 즐거운 쇼핑 되시고 멋진 남편 짱 할아버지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